자, 오늘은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면 하나님을 이제 만나고 경험을 해야 되잖아요. 만나고 경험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가까워져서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께 말씀도 드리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하면서 하나님과 친구처럼 동행할 수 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르게 생각하면 이 창조자 하나님, 그 엄청난 위엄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와 어떻게 친구가 되는 일이 가능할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사야 41장 8절에 보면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나의 친구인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너희들도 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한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을 향해서 내 친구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그리고 후손들을 향해서도 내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아니냐, 너희들이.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이제부터 너희를 친구라고 부르겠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태초부터 계시던 말씀이시고 창조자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친구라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거죠. 내가 아버지께 들은 거 다 내가 얘기 다 했다. 내가 전부 얘기 다 했다. 그러시면서 너희를 내가 친구라고 한다. 너희들도 나를 친구라고 생각해라. 이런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도 우리와 친구가 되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친구처럼 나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돌이켜보면 우리 자신을 봐도 그렇고 적지 않은 교인들이 일상생활 중에 하나님과 친구처럼 그렇게 좀 친밀하게 잘 지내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교회 예배드리러 오면 그때는 하나님 좀 계시는 것 같고 성경을 펼쳐서 다 읽다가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하시는 것 같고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일상생활 대부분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게 실감이 잘 안 나는 거죠. 그냥 살기 바쁘고 실감이 잘 안 난다는 거죠. 하나님과 친구처럼 동행한다는 것이 참 멀고 먼 얘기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처럼 친구처럼 가깝게 지내며 동행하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너희를 내가 친구라고 하지 않느냐. 가까워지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다 하는 거죠.
근데 왜 하나님의 이런 마음과 달리 우리는 그렇게 잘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거리가 먼 것 같단 말이죠. 왜 그럴까요? 여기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이유를 들자면 이사야 29장 13절에 그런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셨죠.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같은데 마음이 멀다 하는 거죠. 분명히 하는 거 보면은 말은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마음이 가깝지를 못하. 마음이 멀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친구처럼 잘 동행을 못하는 거죠. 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까요? 왜 그럴까요? 친구지간에도 안 보면 멀어진다 그러잖아요. Out of sight, out of mind라 그러잖아요. 그죠? 보이지 않으면 마음은 멀어진다. 그러면서 어쨌든 친구도 안 보고 자주 대화하지 않고 그러면 멀어지는 거예요. 부부지간도 같이 살아도 대화가 없고 그러면 멀어지는 거죠. 마음이 멀어지면 다 멀어지는 거예요. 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천지에 충만하시고 우리 마음에도 와 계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대화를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과 멀게 여겨지는 거죠. 계시긴 계시나 싶은 거죠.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많이 가고 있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과 이렇게 자주 좀 대화하고 해야 되는데 찾질 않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특히 문제는 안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찾질 않으면 하나님과 이제 이 관계가 아주 소원해지는 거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께 많이 가 있질 않고 많은 경우에 우리의 돈 문제나 뭐 애들 문제, 뭐 건강 문제, 노후 대책 뭐 등등 해서 생활의 염려와 근심이 우리 마음을 많이 빼앗아갑니다. 마음이 글로 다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또 직장 일하느라고 바쁘고 무슨 애들 공부하느라고 바쁘고 취미생활 하느라 바쁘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계획과 바쁜 일들로 인해서 우리 마음을 다 뺏겨가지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잘 드리질 못하는 거죠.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 하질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가까이 살아도 마음을 두고 살피고 대화를 해야 가까이지는 거예요. 아무리 같이 살아도 대화가 없으면, 함께하는 시간이 없으면 자꾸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 마음에 와 계셔도 우리가 뭐 예배 드릴 때 잠깐 하나님 생각하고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 멀 수밖에 없죠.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그게 문제다 하는 것이죠. 결국 마음을 얼마만큼 쓰고 얼마만큼 시간을 함께하고 대화하고 시간을 보내냐에 따라서 이게 친근해지느냐 멀어지느냐 이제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인격체의 사귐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이제 이런 질문을 하잖아요. 선생님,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니까 성경 굉장히 두껍잖아요. 좋은 말씀 굉장히 많아요. 잠언에도 많고, 선지서에도 많고, 시편에도 많고, 율법서에도 많고, 많아요. 이 전체 말씀 중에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했더니 예수님께서 딱 한마디 들어주셨어요. 이건 예수님이니까 할 수 있지. 아무도 못해요. 22장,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거죠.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다 흩어져 있잖아요. 염려, 근심, 할 일들, 놀 일들, 이런데 마음이 전부 다 있고 하나님은 별 찾질 않는 거죠. 영 찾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 예수님의 저 말씀, 저거 예수님이 만들어낸 말씀이 아니고 구약에 있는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수많은 말씀 중에 그걸 딱 집어서 얘기를 하셨다니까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게 최고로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그러셨죠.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많이 들이고, 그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게 어떤 건 줄 아세요? 연애해 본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laughs> 연애할 때 그만 보고 싶고 헤어지면서 또 보고 싶고 뭐 그런 거예요. 그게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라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멀죠. 그냥. 하나님 생각하는 시간이 보고 싶은 마음, 사모하는 마음, 이게 과연 얼마나 될까 하는 거죠. 저 말씀에 비하면은 턱없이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신앙생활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저게. 사실 잘 안 되잖아요. 최소한 제일 중요하다는 사실만이라도 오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잘 안 되더라도 노력을 좀 해야죠. 그렇게 모르겠다 그러고 방치하면 그래서 하나님 떠날 수도 있어요.
아무리 가까이 있는 사람, 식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늘 시간을 함께 해야 되는 거죠. 대화하고, 부부지간에도, 부모 자녀지간에도, 연로하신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형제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시간을 함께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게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시간을 좀 많이 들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많이 들이셔야 돼요, 하나님께. 하루 종일 근데 하나님 생각만 하고 일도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는 할 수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예배 정말 열심히 정성껏 잘 드리시고, 이 주일 예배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하나님 공식적으로 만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 외에도 또 예배 시간이 있잖아요. 그죠? 새벽 기도에도 수요 기도에 금요 기도에 이런 시간들이 있어요. 그런 시간도 할 수만 있다면 참석하시고, 멀어서 어려우면 온라인으로도 함께 하시고 기도하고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는 최소한인 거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개인적으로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필요해요. 1시간 정도. 하루 1시간 정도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좀 앉아가지고 개인 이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 사도신경 좀 하시고 찬송단장 부르고 맥체인 성경을 좀 넉 장 읽으시고 기도하고 그런 걸 해야 된다니까. 1시간 정도. 그 정도는 해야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없는데 무슨 수로 가까워지겠어요? 친구 될 수 없습니다. 동행 못해요. 안 보이신 하나님과 어떡할 거예요? 이 경건의 시간, 예배, 그리고 개인 경건의 시간. 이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정말 기도하고, 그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실 때 하나님과 점점 더 가까워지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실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탁탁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보면. 걱정 근심이 없어. 하나님 함께하면 걱정 근심이 없다니까요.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못해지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어떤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먼저 의지하는 그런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 찾아야죠. 좀 빨리 찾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 평소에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어려운 일이 생겨도 하나님이 잘 생각이 안 나. 기도할 생각을 안 하고 막 뛰어다니기 바쁜 거죠. 누구한테 가서 무슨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열심히 뛰어다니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뛰어다니기 전에, 걱정 근심하기 전에 기도부터 해야 된다 하는 거죠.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이사야 30장 1절에 보면 당시 이사야 시대 때 국가적인 위기들이, 남쪽 유다의 위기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러니까 막 북쪽 아람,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남쪽 유다에 쳐들어 내려오기도 하고 앗수르가 오기도 하고 나라적인 어려움들을 많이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면 왕부터 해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보면 30장 1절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 화를 내십니다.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뭔가 뭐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하는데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인도함을 따라 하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의논하고 있는 거죠. 그럼 맹약을 맺으나 뭔가 주변의 나라와 뭐 동맹을 맺고 막 하는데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죄에 죄를 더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렇게 해야 될 텐데 그거 안 하고 하나님 찾지 않고 인간적인 어떤 대책만 막 세우고 있으니까 그게 죄에 죄를 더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요. 2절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로의 세력, 그 애굽의 그 왕이잖아요. 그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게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찾지 않고 구하지 않고 그냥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죄에 죄를 더하는 것이다 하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 하도 하나님을 찾질 않으니까 하나님을 찾으라고 어려움을 보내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 하나님을 찾아야 해결이 되지. 하나님 찾으라고 어려움을 보내는데 하나님 안 찾고 계속 딴 것만 하고 돌아다니면 해결이 되겠습니까? 절대로 해결 안 돼요. 어떻게 막 해가지고 막았다 치자. 더 큰 어려움이 와요. 하나님 찾을 때까지. 그 하나님 안 찾으면 멸망하니까 그런 거죠. 하나님을 떠나가면 멸망이에요. 그러니까 떠나가지 못하게 하시려고 자꾸 그러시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찾아야 해결이 되지. 그렇잖아요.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찾지 않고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 어떻게 해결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결이 되면 뭐 또 계속 하나님 안 찾을 텐데. 그럼 떠나가면 멸망인데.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백성 그렇게라도 해서라도 가까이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이건 생명의 길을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찾지 않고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문제가 해결이 잘 안 되는 것이죠. 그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멀리하고 잘못 살았구나. 뭐 이런 걸 깨닫게도 하시고, 혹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어떤 죄를 품고 또 살아가고 있다면 그걸 또 버리게 하시는 거죠. 이런저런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하실 말씀이 있으신데 하나님을 찾질 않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소용도 없어. 못 듣죠. 하나님의 음성은 정말 잘 집중해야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 보이지 않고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정말 깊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깨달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마음에 말씀하시거든요. 마음이 시끄럽고 복잡하고 분주하고 걱정 것이 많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못 알아듣는다니까요. 마음을 좀 가라앉혀야 돼요. 그만 뛰어다니고, 그만 걱정하고, 그만 두려워하고, 좀 집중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마음으로 성경도 펼쳐서 읽어보세요. 그날 맥체인 성경 읽기 한 넉 장 펼쳐서 읽다 보면 거기 답이 있을 거예요. 답이 있다니까. 꼭 이렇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도 말씀이 깨달아지면 또 붙들고 기도하고, 그런 식의 경건의 시간, 하나님과 개인적인 교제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이 될 것이고, 그리고 더 좋은 것은 그런 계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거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산 믿음이 생기고 더욱 가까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사야서 이 30장에 보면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어려운 일을 만나 그럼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30장 15절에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막 분주하게 막 팔딱팔딱 뛰어다니고 두려워하고 이럴 것이 아니고 좀 조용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잠잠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힘을 얻을 것이다 하는 거죠. 줄친 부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정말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조용히 좀 잠잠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성경을 펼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바른 길을 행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16절 보세요. 아니다. 그런 하나님 말씀도 싫고 목사님 그런 설교도 싫고 필요 없다. 아니다. 우리가 말 타고 도망갈 것이다. 누가 쫓아오면 나 말 타고 도망가면 되지 뭐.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 말 타고 도망가겠다는 거죠. 난 내 방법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였으면 그럼 너희가 도망가라. 그럼 계속 쫓겨서 도망가게 될 거다는 거죠. 아니, 도망 안 가도 될 일이에요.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면 막아주실 거라고. 도망 안 가도 돼요. 근데 도망가겠다니까 그럼 도망가라 그러고 내버려 두시는 거잖아요. 그럼 도망 다니면 편합니까? 계속 도망 다니겠죠. 또 이렇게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탈 것이다. 뭐 말보다 더 빠른 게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건 말이겠죠. 말을 똑같은 다른 단어로 표현하는 거죠. 빠른 짐승을 타고 도망가면 너희가 쫓아오는 자가 더 빠르게 올 거다. 그러니까 해결이 되는 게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을 정말 조용히 잠잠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찾아야 해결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는 또 이런 말씀을 이어서 하시죠. 20절에 이사야 30장 20절에 주께서 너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신다는 거죠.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거죠. 이런저런 일들을 허락을 하시는데 하나님을 잠잠히 신뢰하고 의지를 하면 어떤 은혜를 베푸시느냐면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실 것이다. 스승을 보내주시겠대요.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친다. 인생길을 바르게 잘 가야 되는데 이렇게 곁길로 벗어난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벗어난다든지 궤도를 벗어나는 거죠. 그럼 분명히 문제가 생기죠. 시간을 낭비하든 문제가 생기다 하는데 그렇게 되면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릴 거다는 거예요. 들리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그런 음성이 들릴 거라는 거죠. 아, 내가 이제 오른쪽으로 잘못 가고 있구나. 왼쪽으로 잘못 가고 있구나. 딱 말씀해 주실 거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이제 우리 마음의 귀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마음판에 말씀을 하신다니까요. 그 스승의 음성을 들으면서 바른 길로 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스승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저 스승이 누굴까요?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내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보혜사는 파라클레토스는 옆에서 돕는 자를 의미합니다. 길 안내자든지 뭐 상담자든지 개인 교사든지 개인 변호사든지 다 포함하는 단어예요. 우리를 돕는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내게 주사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있게 하시겠다. 바로 이분이 스승이죠.
이분이 요한복음 16장 13절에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좌우로 오르나 치우치지 않고 정말 바른 길로, 최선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스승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셨잖아요. 올라가셔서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 마음속에 이미 성령께서 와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 거룩한 분이라 죄인에게는 들어오지 않으세요. 우리가 예수 믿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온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도 없어요. 반대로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반드시 와 계십니다. 성령의 도움이 아니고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진리의 성령께서 항상 함께 하시고 다 계셔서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펼쳐 읽고 예배 잘 정성껏 드리고 하면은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판에 감동을 주신다니까요. 아, 이거구나. 아, 이래서 문제가 생겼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의 스승이신 성령께서 하시는 음성을, 그 세미한 음성을 잘 듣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까요? 하나님과 가까워져야 돼요. 친밀해져야 돼요. 친해져야 돼요. 하나님과 친해지는 방법은 하나님과 시간을 좀 많이 보내야 돼요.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으면, 찾지 않으면 절대로 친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친해지고 싶다, 좋아하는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가까이 가서 말도 걸고 뭐 선물도 주고 밥도 먹고 대화하고 시간을 지내야 친해지죠. 그죠? 하나님도 똑같아요. 시간을 얼마나 많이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친밀도는 그만큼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확히 비례하는 것입니다. 그건 뭐 볼 거 없어요. 하나님과 얼마나 내가 시간을 많이 지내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시간을 지내는 방법은 이런 예배 시간, 개인 경건의 시간, 개인적인 기도, 개인적인 성경 읽기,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찾고, 뭐 길 가면서 하나님 찾고 대화할 수 있죠. 성경도 듣고 찬송도 듣고 그런 시간들이죠. 그렇게 하셔서 주님과 더욱 성삼위 하나님과 친밀해지시고 이렇게 스승과 함께 동행함으로 바른 길, 복된 길을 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